내 방송 차단해줘.
차단까지?
알고리즘에 안 뜨게 차단해줘, 자기.
원래 엄마 유튜버에 내가 엄마 핸드폰 가끔씩 보잖아, 유튜브. 백종원 막 이런 그 요리만 떴거든? 근데 어느 순간 막 트랜스젠더들 <laughs> 엄청 많은 거야, 엄마 알고리즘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니 여러분, 하이브 코인이 지금 오르고 있거든? 내가 평단이 550원인데 지금 515원이야. 아, 지금 여기서 왔다리 갔다리 해. 하이브 탈출 못했다고 550원이라니까. 아직은 510원이야. 아, 600원이 돼야 뭘 팔 거 아니야. 지금 강릉 숙소예요, 여러분. 강릉 숙소인데 지금 뒤집어지는 view 보여드릴까요? View 너무 이쁘죠? <laughs> 한강 view를 봐서 뭐해. 논밭 view를 봐야지, 세상에. 어? View 어때요, 여러분? 절벽 view잖아, 절벽 view. 이 욕조 봐봐, 세상에. 무슨 애기 들어가는 수준이에요. 욕조 너무 귀엽지? 네, 결혼식에서 알아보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결혼식에서 6명이랑 사진을 찍었는데 그 6명의 평균 나이가 13살에서 16살이에요. 성인은 한 번도 찍어달라고 하신 적이 없어요. 중학생, 초등학생들이 저한테 사진을 찍어달라 그래가지고 사진을 찍어줬어요. 그러니까 애기들이 어떻게 알았는지 저도 궁금해요. 근데 어제 결혼식 보니까 다시 하고 싶긴 하더라. 나 결혼식 했을 때는 약간 제가 살이 좀 올랐을 때거든요. 살 쫙 빼가지고 다시 한번 하고 싶어. 돈 좀 벌어서 자기 우리 거기 어디야? 신라에서 한번 할까? 영빈관에서? 2억밖에 안 한대요. 내가 코인으로 2억 따올게. <laughs> 내가 코인으로 2억 따올 테니까 다시 하자. 리마인드. 혹시 코인 방송인가요? 저도 그 승냥이님처럼 코인 방송 하려고요. 그리고 담배 뻑뻑 피우면서 깡소주 불면서 아 씨발 또 물렸네. 아 뭐야 씨. 안 되겠어요. 방송을 9년 했으니까 이제 좀 바꿔야겠어요. 저도 이제 코인 다 떨어지면 이제 집안 물건 다 때려 부숴야지. 집에 불 지르고 뭐 어떡하겠어. 컴퓨터만 냅두고 다 부셔야지 뭐. 진짜 내가 이 코인 방송 저 코인 방송 보거든? 근데 승냥이 그분 코인 방송 봐가지고 정보를 얻은 게 하나도 없어. 승냥이 그분 방송 보잖아? 코인에 대한 정보는 없고 하루 종일 욕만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 오빠 방송 들어가면 한 30분 정도 욕 먹다가 나오는 것 같아. 분명히 코인 방송은 맞는데 코인에 대한 <laughs> 정보는 하나도 안 주고 뭔가 한 욕만 먹다가 나온 느낌? 뭐 하는 데지? 약간 그런 느낌?
10분 뒤에 여러분 방송하고 있다 저녁에 언니들 만나가지고 타조 언니랑 헤라 언니랑 여기 강릉 왔거든요. 체크인하고 밥 먹고 그러고 있다가 방송 킬게요. 아니 밥 먹을 때 방송 킬 수 없는 게 아버님은 방송에 노출이 돼도 되는데 어머님은 <laughs> 절대 노출이 안 돼.
절대까지?
켜도 돼? 아, 켜도 되면은 키고 밥 먹을 때 방송 키고 커피 마실 때 방송 끄면 되지. 어머님한테 그래야죠. 어머님 이거는 제 직업이니까 이해해 주세요. <laughs> 어머님 저 지금 일하는 중이에요. 어머님 삶의 보탬이 되기 위해 전 지금 일하는 중이에요. 어머님. 아버님 방송에 나와도 되나?
아빠 나가지 않을까?
아버님이랑 같이 듀엣으로 먹방해야겠다. 아버님은 저랑 커뮤니케이션 되거든요. 아버님이랑 합방해야겠다. <laughs> 아버님. 나 아버님이랑 앉을게. 아버님, 저랑 같이 출연해도 돼요?
어?
네.
고기를 내가 구워야 되는데?
저 지금 일 중이에요. 아버님만 나와요.
어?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단짠단짠.
예. 미쳤니? 진경아? 너 미쳤니?
자,
일단
어머님 근데 혹시 제 거 방송 멤버십 가입하셨어요? 안 하셨죠?
하지도 마.
하지 마세요. 하지 마.
엄마 핸드폰 구독 취소해.
제 거 구독 취소해주세요, 어머님. 안 돼요.
그냥
이따가 어머님 핸드폰으로 내 거 차단해놔야겠다. 아버님 보고 잘생겼대요.
Thank you. 자, 손, 장기 해가지고 고기 올려서 먹어.
네. 네.
그거잖아.
아버님 잘생겼다고 난린데.
중년 취향인가 봐.
여기 보는 시청자들이 아버님을 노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왜?
아버님이랑 사귀고 싶대요.
엄마 어떡해?
눈이 높다고 꼭 말 좀 해줘.
눈이 높대요.
엄마 어떡해? <laughs> 보내라고?
어머님은 보내래요.
<laughs> 근데 게이가 60%일 거 아니야. <laughs> <laughs>
혹시 음료수를 드려도 될까요?
네.
너무 팬이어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죄송한데 사진 하나만 정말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네.
아까부터 눈을 못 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나는 안 녹게.
연예인 맞아.
내가 왜 다 부끄럽지?
네, 저희도 내년부터 골프 배우려고.
골프 배우면 좋지.
저희가 이기면 어떻게 해요, 아버님?
그럴 리가 있을까?
모르죠. 저희가 이길 수도 있어.
그렇지, 한 10년 지나면 이길 수도 있겠다.
근데 영은이는 약간 운동신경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나? 나 운동 신경 좋아.
자기 스키 타가지고 내려오지도 못했잖아. 그 들것에 실려 내려왔어요.
근데 참고로 둘 다 운동신경 없어.
전 있어요.
엄마도 없고 유진이도 없고 운동신경 다 없어. 내가 진아야, 내가 게장을 먹고 싶은데 얼굴이 너무 게장을 못 먹어.
잠깐 제가 이렇게 해드릴게요. 게장 드세요.
진아도 게장 못 먹었잖아.
저 지금 얼굴에 묻을까봐 저도 못 먹겠어요.
벌써부터 팩 관리하는 거야?
아버님 지금 팬 관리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카페.
아니, 지도.
케이크 보실라 그러죠.
아니, 지도.
케이크 보실라 그러죠.
아니야, 좀.
케이크 보실라 그런 거잖아요.
아니, 케이크는 그니.
남았잖아.
케이크 보실라 그런 것 같은데. 아버님 코인 하세요?
아니.
아니, 하나만.
저 코인 시작했거든요.
마이너스네요.
언젠가 오를 거예요.
그래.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단짠단짠.
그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자세를 고쳐 앉으세요. 제가 지금 욕을 못 해가지고 이따가 밥 먹고 차에 가서 해드릴게요. 기다리세요.
엄만 못 봐.
뭐?
멤버십 회원들만 볼 수 있는데 엄마는 절대 못 봐.
어머님 보실 수 없어요. 내 방송 차단해줘. 알고리즘에 안 뜨게 차단해줘, 자기.
원래 엄마 유튜버에 내가 엄마 핸드폰 가끔씩 보잖아, 유튜브. 백종원 막 이런 그 요리만 떴거든? 근데 어느 순간 막 트랜스젠더들 <laughs> 엄청 많은 거야, 엄마 알고리즘에. 왜냐면 내 거 보지? 자기 거 보지? 엄마 트랜스젠더들 엄청 많아, 알고리즘에. <laughs> 원래는 막 백주부 막 이런 거밖에 없었어. 엄마 알고리즘이 바뀌었어, 아예. 우리 때문에.
아니 제대로 못 드신 거 아니에요?
제대로 못 먹었어.
아니, 아버님 진짜 많이 먹었어.
뭘 먹? 양쪽 고기 다 구웠잖아.
아니, 아버님 진짜 많이 먹었어. 아버님 거기 카페 가서 케이크도 먹을 거예요. 아버님 계산했어요.
아, 계산했어요.
네. 뭐야, 왜 일로 가?
담배 핀 여기.
네? 담배 피자고요?
담배 핀 여기 있다고.
잘했어.
아버님, 전 차로 갈게요. 아버님 이따 카페에서 봬요.
아,
봤죠? 아버님 식사 끝나니까 담배 피는데 저기 있다고?
욕 타임
차 이제 욕해 실컷. 안 돼, 안 돼. 지금 내가 봤을 때 형님이 방송 켜놨을 것 같아.
엄마도 보고 있어.
안 돼, 안 돼. 욕하면 안 돼, 지금. 지금 엔젤 모드로 바꿔야 돼.
내가 이따 엄마 핸드폰 뺏어가지고 자기 거 다 삭제할.
나 차단해줘.
차단을 안 돼. 아, 몰라. 아빠도 그렇고 형도 그렇고 비비크림, 선크림 이런 거 얼마나 바르는지 피곤해.
탕탕 후루 후루. 아버님이랑 아주버님이랑 관리를 진짜 많이 하세요.
그러고 보면은 진짜 내가 제일 관리 안 하는 것 같아.
응.
형 가방 보면은 기절할걸?
아주버님이 일단 밖에 외출할 때 준비할 때 거의 한 2시간?
그리고 가방에 뭐가 있냐면은 코털 제거기랑 숨바꼭질 그거랑 그리고 향수, 뭐 비비크림 아무튼 엄청 많아.
아, 꼭지 패드, 선크림, 향수,
아, 그 찹스틱 무조건 있고.
찹스틱. 아주버님 샤워하는데 1시간, 준비하는데 1시간 반. 아주버님 이제 밖에서 만날라 그러면 한 2시간 반 정도 걸려요. 근데 아버님도 선크림, 비비크림,
오늘도 뭐 한껏 꾸몄더만. 뭐 왁스까지 바르고.
아버님이 전역을 안 하셨어요. 군부대 놀러 갔는데, 아, 지금쯤이면 아버님 스타 됐을 텐데, 아, 재밌잖아.
군대를 왜 놀러 가? 아빠는 그걸 알까?
뭐?
아빠 잘생겼다고 하는 사람들 다 남자라는 거를. <laughs> 어? 아빠 탐내하는 사람들이 다 남자라는 걸 알까?
지금 아버님한테 잘생겼다고, 아버님 갚고 싶다고 하는 애들 절반 이상이 남자라는 걸 아버님도 알까?
우리 엄마 막 그 남자들이랑 <laughs> 기싸움 해야 되는 거야.
그거 어머님이랑 게이들이랑 기싸움 해야 되는 거잖아. 난 어머님 알고리즘이 트랜스젠더로 지배됐다는 게 더 웃겨.
트랜스젠더 그리고 게이 막 이런 거를 다 더 내가 깜짝 놀래가지고.
아버님은 은근 방송 나오시는 거 즐기셔. 저번에 브이로그 한 번 나오셨는데 골프장에서 누가 알아보신 거야. 아버님 방송 만약에 진행하라고 하면 진짜 잘하실걸? 저 여러분 이제 저희 또 이제 가족끼리 커피 마시면서 저희 또 얘기 좀 하고 이따가 저녁에 만나요. 바이바이. 안녕. 이따 봬요. 바이바이.
너는 보았니 그녀를? 그래서 눌렀니 구독 버튼.
꽃자.